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요전 앞에 디자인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제가 두 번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어, 거기에 이어서 음, 이렇게 디자인 캘리그라피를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 필요한 사항이 어떤 것인가, 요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디자인서에 있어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서예를 핵심으로 해서 어, 그 상품과 아, 그리고 그 기술이 이, 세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죠. 디자인 서예를 이야기하면서 음, 디자인 서예라는 것은 아, 이 예술, 그 중에서도 미술이고 여기에서는 서예를 핵심으로 하겠습니다. 예술과 아, 기술, 그리고 상품, 상품은 표현 대상입니다. 요 세, 세, 세 삼자가 조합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가서 어, 어떠한 기술과 어떠한 상품이 있으며 어, 이것을 최종적으로 어, 해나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어, 기본적인 요소가 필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제일 첫 번째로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어디까지나 디자인 캘리그라피의 핵심은 캘리그라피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적용할 것이냐 하는 관점에 있어서, 요 관점에 있어서 서예의 영역이겠습니다. 제일 핵심적인 영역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서예가 되지 않고서는 이 사실 시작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서예라는 것이 시간이 사실 많이 걸리는 것이지만은 서예를 다 해놓고 이것을 디자인 서예를 하겠다고 하면은 너무 늦겠죠. 그래서 서예를 공부해 나가는 과정에서 조금씩 이러한 것을 알고 조금씩 에, 개발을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예 영역에 있어서는 뭐 지금 제 유튜브에서 서예의 전통 서예에 대한 여러 가지 분야를 쭉 했었죠. 말하자면은 아, 한자의 오체서가 있죠. 오체서. 전예해행초라고 하는 어, 것이 가장 기본 핵심 요소가 되겠고, 여기에 이어서 어, 이어서 어, 한글도 어, 역시 같이 이, 필요하고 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순수 서예 영역은 아니지만 서예와 관련된 사군자, 그리고 어, 이것이 <clears throat> 범위가 넓어지면서 문인화가 이렇게 있죠.
문인화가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서 서예 전문 영역 중에서는 어, 인장예술인 전각이 있고 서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예 범위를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범위가 굉장히 넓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서예와 관련된 기본력, 기본적인 서예의 능력이 갖추어지면 질수록 어, 이 디자인 캘리그라피의 어떤 어, 수준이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서예를 꾸준히 공부를 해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 하면은 어, 이 기술적인 요소죠. 기술. 에, 우리는 서예를 하면서 에, 벼루에 먹을 갈아 가지고 붓으로 어, 종이에다 글씨를 에, 검게 써서 하는 그것이 서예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서예에 있어서는 가장 기초적인 영역입니다. 지금은 어, 디자인 서예는 이거는 응용형, 응, 서예를 응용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 어떠한 분야에다가 어떻게 응용을 하느냐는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 부분에 있어서, 기술 부분에 있어서는 어, 단순히 붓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붓으로 쓴 다음에 그것을 어떤 특정 요소에 상품 또는 재료에다가 효과적으로 표현하느냐 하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적인 요소는 글씨를 쓴 것을 기초로 해서 이것을 어떤 대상에다가 효과적으로 옮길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붓으로 쓴 다음에 이것을 새기거나 새기거나 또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전사를 시키거나 아, 여러 가지 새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고, 어, 전사를 한다든지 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어, 어떤 것은 때에 따라서는 뭐 새기는 방법도 뭐 레이저로 어, 새길 것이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죠? 새기는데 조각기로 새길 것이냐 하는 여러 가지 이 기술적인 문제가 아, 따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것은 어, 요 서예 공부에 있어서 전각이나 서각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이 기술로 어, 적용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이 우리가 지금 요 서예를 핵심으로 하지만은 요 위에 요 서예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또 조금 더 한다면은 미술적 요소, 서예도 미술이지만 미술의 일반적인 요소에 대한 어, 일반적인 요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말하자면 회화에 있어서 에, 색채에 대한 색채에 대한 색채나 비례, 그죠? 어, 뭐 균형, 어, 요런 것들이 또, 어, 필요로, 어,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서예를 기초로 해서, 어, 어떤 재료에다가 새기는, 새기거나 전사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론의 기술이 있어요. 말하자면 이 기술은, 에, 기계를, 특정 기계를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이게 더 발전하면 설비가 된다고 이렇게 내가 한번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이 상품의 문제가 있죠. 이 상품이라는 것은 그 표현 대상입니다. 표현 대상. 아, 표현 대상인데 일단, 어, 상품으로, 어, 이렇게 합시다. 상품인데, 에, 이것은, 어, 재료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재료 또는 재료를 가진 상품에다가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이 글씨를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겠느냐 하는, 어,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에, 다양한 재료에 대한, 아, 경험을, 에, 필요로 합니다. 재료라는 것은, 어, 크게 보면 그죠. 어, 나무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토재가 있고, 그 다음에 석재가 있고, 그 다음에 철재가 있습니다. 금속재. 그 위에도, 어, 여러 가지 또 있을 수가 있겠죠. 뭐, 어, 자연물에서 나오는 뭐 뿔이라든지, 예, 여러 가지, 예, 부가적인 이런, 어, 상황도 있지만, 대표적인 것이, 아, 이러한, 아, 대표적인 나무, 흙, 돌, 쇠를 중심으로 한 현대 여러 가지 소재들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아, 이 디자인 서예를 하는데 이렇게 광범위하게 기술적인 요소나, 아, 이 재료를 다루는, 다루고, 아, 서예의 전반적인 영역을 공부, 어, 이해를 해야 된다 하는, 에, 상당히 광범위한, 아, 내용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 요것을, 아, 조금씩 해 나가면은, 어, 조금씩, 어, 이, 어, 디자인 서예를, 에, 접근을, 어, 할 수, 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요 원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되는데, 에, 사실 이게, 에, 굉장히 에, 에, 글씨만 이제까지 써왔던 사람은, 아, 저걸 어떻게 다 할 수가 있겠느냐, 이게 복잡다 하는 이런 이야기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서예가 현실적으로 이렇게 확산되어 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가장 큰 것은요, 전통적인 서예만 공부를 해가지고, 어, 이 서예를 가지고, 어, 직업적으로 해, 직업적으로 해나갈 수 있느냐 하는 문제겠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에, 서예를 해서, 어, 서예가로서 나가는 방법이 우리나라 현실적으로서는, 에, 서예가로서 제일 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서예, 서예 학원이겠죠. 서예 학원을 하면서 서예를 업으로 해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에, 이것은 너무 어, 한정적이라는 거죠. 한정적이고, 그래서 이 서예를 산업과 연결시켜서 특수 직업으로 어, 어, 나아가자 하는 것이 디자인 서예의 에, 목적입니다. 그래서 서예를 현실화하고 보편화하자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 서예 학원 하는 원장만 하는 이런 관점에서 서예를 매체로 해서 우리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에, 대상을 어, 예술적으로 어, 만들어서 우리 실생활에 적용을 시키는 그런 어, 전문, 전문 직업 서, 에, 예술적 서예가로 나가자는 겁니다. 순수한 예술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술을 어, 이용한 어, 사업을 해서 크게 나가서는 산업도까지도 어, 나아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현실적으로 어, 우리나라의 서예 현상에서는 사실 이런 교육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서예 그 자체만 옛날 글씨를 써서 옛날식으로 표구를 해서 옛날 글자를 이렇게 써놓으면은 현실성이 없지 않습니까? 저도 전통 서예를 쭉 해가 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해 나갈 것이지만 전통 서예를 무시하자는 것이 아니고 전통 서예를 해 나가는 관점에서 이렇게 실용적인 전문적인 서예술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서예를 매제로 해서 우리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상품에다가 대상에다가 해나가는 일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는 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잘 이 세 가지 요소를 어떻게 적용시켜야 되느냐 하는 것을 잘 이해를 하지 못할 겁니다. 어, 그런 어, 교육을 받은 적도 없고 그것이 일반화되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 이러한 원리에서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 세 가지 관점을 동시에 생각하는데, 에, 요 중에서 상품이 이 표현 대상이 에, 우리가 <clears throat> 석각이라고 한번 봅시다. 석각. 석각이라는 것은 뭐냐면 돌에다가 글씨를 새기는 것을 석각이라 그래요. 우리 도처에 돌에다가 새기는 에, 우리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보죠. 또 뭐 기념비, 뭐 그죠? 뭐 기념탑이라든지 특히 석비, 일반적으로 가장 석비도 있고, 어, 내가 제가 석각에 대해서 실용서에서 한번 이야기를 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돌에다가 부과되는 아, 뭐 여러 가지 이, 에, 음, 사, 어, 물건들이죠. 뭐, 뭐 시비, 시비도 있고, 그죠? 돌에 새길 수도 있고 나무에 새길 수 있지만은 일단은 돌에다가 새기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주변에는 도처에 에, 돌에다가 새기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가깝게는 학교에 들어가는 정문이나 아, 기업의 에, 에, 건물, 건물을 진입하는 첫 번째 그 문이 있죠. 진입로에는 대체로 어, 돌에다가 새겨 놓는 경우 많죠. 굉장히 이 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돌에다가 어떤 글씨를 한번 새겨보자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게 에, 뭐 자연석이든지 이렇게 에, 비석처럼 된 것인지 여러 가지 표현 대상이 있겠죠. 뭐 작게는 작은 문패를 달 수도 있겠고, 그죠? 돌에다가 이렇게 어떤 돌에, 돌이라는 재료에다가 아, 글씨를 새겨야 되겠다고 했을 때, 자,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을 하나 예를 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 되면은 여기에 들어갈 내용이 뭡니까? 서예겠죠. 자, 그래서 일 차적인 전통 서예를 바탕으로 해서 글씨를 쓰게 됩니다. 자, 쓰게 되면서 단순히 우리가 출품을 할 때처럼 그렇게 내, 내 마음대로 크기를 정해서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겠죠. 그 대상의 크기에 맞게, 용도에 맞게 서체를, 서체도 어떤 서체를 써야 될 것이냐, 한글이냐, 한자냐, 또는 글씨의 크기가 어느 정도 클 것이며, 그리고 서체는 무엇이 되면 좋겠느냐 하는 그 가장 일차적인 서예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글씨를 일단 글씨가 완성이 됐다 치면 요건 서예 기초행위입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서예입니다. 그 다음에는 아, 이 글씨를, 이 글씨를 어떤 석질의 매체에다가 옮기는데 에, 이것을 어떻게 옮기느냐는 거죠. 화선지에 쓴 것을 돌에 붙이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선지에 쓴 글씨를 어떻게 돌에다가 입체적으로 새게 되는 거죠. 새길 때는 뭐 어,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전통적인 방법에서는 이 징이라는 게 있습니다. 쇠를 이 송곳처럼 빼쪽한 걸 가지고, 빼쪽하게 생긴 걸 가지고 망치로 두드려서 예, 전통 어, 서예에서는 했었어요. 그래서 쪼아서, 징으로 쪼아서 하는 방법밖에 없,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전통적인 기술로서 하기에는 시간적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사이 개발된 여러 가지 도구, 여러 가지 도구와 아, 기술로서 어, 여기 보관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 돌에다가 글씨를 어느 정도 크게 에, 써서 해야 되느냐. 때에 따라서는 어, 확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일단 글씨가 씌워지면 그 글씨를 어, 어떤 표현하고자 하는 매체에 어느 정도 크기로 어, 이것을 어, 설정을 해야 되느냐를 설정을 해야 되겠죠. 글씨를 확대 또는 축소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확대 또는 축소를 할 때는 현대의 기술로서는 뭐 여러 가지 뭐 복사기가 있겠죠. 확대 복사, 축소 복사가 되는 거죠. 이것도 기-, 하나의 에, 기술, 어, 도구 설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린터를 해서 그 크기에 맞는 글씨로, 어, 크기를 확대해서, 어, 그것을, 어, 여기에다 일단은 부착을 해야 되겠죠. 옛날에도 다 부착을 했습니다. 옛날에는, 음, 석각인 경우에는 돌에다가 글씨를 바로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 경우는 글씨의 수가 작고, 어, 표현 대상이 작았을 때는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렇지만 글자 수가 많아질 경우에는 바로 글씨를, 어, 어, 쓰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종이에 쓴 것 일단 종이에 써서 그것을 크기에 맞게 확대 또는 축소를 해서 그 석재에다가 아, 글씨를 부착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재료에 따라서 조금씩 틀릴 수가 있어요. 부착을 한 다음에 에, 이 징으로 옛날에는 전통적으로 새겼는데, 아, 요새는 징으로 새기는 사람은 아주 드물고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에, 인건비 문제 이러이러해서 굉장히 비-, 에, 에, 뭐, 고가이기 때문에, 에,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현대 기기를 사용함으로 해서 효과적으로 새기는 방법이 이제 있는 거죠. 그것을 이제, 에, 하나의 새기는 기술입니다. 기술. 자, 그러면 그 기술 새기는 데는 어떠한 새기는 방법이 있느냐, 뭐 레-, 때에 따라서는, 어, 돌 같은 경우는 레이저는 잘 먹지를 않습니다만은, 레이저도 요새는 아주 뭐 레이저도 돌을 새기는 레이저도 있고, 에, 또는 여러 가지 현대화된 기계를 사용해서, 어, 글씨를 새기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이것은, 어, 뭐냐, 우리가 서예 학-, 학습을 할 때 이 서각을 공부를 하면서, 아, 부분적으로 이제 익히기 시작하는 거죠. 작은 돌을 갖다 놓고 어떻게 보면, 에, 납석제 있죠. 우리가 인장 새기는 돌, 거기에다가 작게 글씨를 방각할 때 새기는 그것을 확대를 한다, 이렇게, 에, 보면, 어, 되겠습니다. 에, 전각에 있어서 방각을 할 때는 석재 재료에다가, 아, 인도로서 바로 새기지 않습니까? 아, 바로 새기는 것처럼 그것을 확대해 나간다, 아, 이렇게, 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조금 더, 아, 큰 석재인 경우에는 조금 현대적인, 에, 기계들이 수용이 된다, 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나중에 제가 하나하나, 아, 경우에, 에, 경우에 따라서 어, 예를 들어 설명하기로 하고, 그렇게 에, 이 새기는 기술에 대한 아, 설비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 요소가 아, 있다는군요. 아, 요 뭐 자연석에 따라서 그는 이렇게 각진되는 조금 이 공간 여백을 둔다든지 때에 따라서는 돌이 이렇게 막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배치하느냐 하는 문제는 아, 또 어, 공간감이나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요것이 이 기술이고, 요건 상품이랑, 여기서 상품이란 것은 아, 뭐 비석이라고 이렇게 하나 예를 들어 봅시다. 비석에 넣는데, 비석에다가 글씨를 넣는데, 이 말하자면 이 비석이 하나의 상품이죠. 글씨를 표현해서 하려는 하나의 상품이라고 볼 때, 이 비석에 대한 상품에 대한 에, 재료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이기 때문에 돌을 어떻게 가공하고, 어, 그 돌의 색깔에 따라서 그 글씨를 씌워지는 글씨의 색깔도 어, 선택을 해야 되고, 이렇게 에, 어, 복잡한 것이 사실 많은 거죠. 자, 그래서 하나의 에, 예를 들었지만은 에, 우리가 하나의 비석이라는 것을 비, 최종적인 비석을 만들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글씨를 쓰고, 그죠? 그 글씨를 비석에다, 비석에다가 적용시키는 그 기술까지도 어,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에, 보통 저도 들어 한 번씩은 어, 그런 부탁이 많습니다만은, 아, 비석을 만드는데 글씨만 좀 써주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또는 현판을 하는데 글씨를 써달라. 그러면은 대부분의 서예가들은 글씨를 그냥 어, 글씨만 써주고 던져버리죠. 글씨를 써서 던져버리면은 어, 돌 새기는 데서 크기를 축소 확대해 가지고 돌에 붙여놓고 여백 같은 거 뭐 이런 거 생각 별로 잘 안 하고, 어, 글씨가 너무 작게 된다든지 너무 크게 된다든지 해가지고 어, 이쪽에 이건 보통 석재 공장에서 합니다. 석재 공장에서 그 석공들이 또는 그 석, 그 거기에 석재 공장에 그 일을 종사하는 사람들이 아, 임의적으로 이렇게 맡겨버리죠. 대부분 서예 행위라는 것은 이 글씨를 쓰는 데서 원본만 그냥 줘버립니다. 그래 되면은 최종적인 효과가 잘 안 나타나요. 그래서 글씨가 크다, 작다, 뭐 여백이 넓다, 좁다 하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때까지는 여기에 글씨를 쓰는 사람과 돌을 새기는 석재 공장인 사람하고 분리가 돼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어떤 재료에다 새기는가도 사실 서예가는 모르고 돌에 새기는지 나무에 새기는지도 모르고 글씨만 써줘서 어, 최종적인 비석이 어떻게 될 것이냐를 잘 관여를 하지 않았죠.
그렇게 되면 좋은 상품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에, 글씨를 쓰는 사람이 글씨만 쓰지 말고 이 직접 기계를 가지고 사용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이 새기는 공정을 관심을 가지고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글씨를 새기는 그 석공들 있지 않습니까? 협의를 해서 지시를 해야 되는 거죠. 예술적인 표현이 가능하게. 그래서 어, 이 기술적인 면도 조금 실제로 경험을 하고 알고 있어야 되고, 이 재료 표현 대상이 되는 여기에 대해서도 음, 관심을 가지고 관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글씨만 던져놓고 나는 모른다 이렇게 됐을 때는 그거는 바람직한 디자인 캘리그라피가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건 단순 캘리그라피의 부분적인 캘리그라피 밖에, 밖에 될 수가 없는 음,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 이 글씨만 써서는 단순 서예가로고 이야기할 수 있고, 우리가 디자인 캘리그라피 또는 calligrapher가 되려고 하면은 기술적인 요소와 그 대상이 가지는 표현 대상에 대한 이해가 삼자가 다 어우러져야 바람직한 디자인 calligrapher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서예도 어려운데 기술적인 영역과 표현 재료까지도 이렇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디자인 calligrapher가 된다는 것은 상당히 아, 최첨단의 어떤 서예라고 어, 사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이러한 어, 일을 하는데 한 가지 좀 어, 특별히 또 부과해야 될 사항이 있다고 하면은, 이 기술적인 요소에서 도구와 기계 설비를 사용하거나 하는, 하거나 아, 이 글씨를 쓴 것을 이 비석에 에, 이렇게 적용을 하는 데 있어서 아, 관여가 되면서 한 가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정도의 한 요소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컴퓨터라는 어, 컴퓨터의 에, 문제입니다. 이 기술과 여러 가지 이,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요 사이 기술과 아, 설비라는 것은 거의 다가 컴퓨터 작업에 의해서 에, 자동으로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컴퓨터에 대한 소양이 있어야 된다는 거, 이게 한 가지 조금 더 한 가지 부과되는 요소입니다. 어, 컴퓨터 중에서도 여러 가지 에, 에, 그 요소가 있지만은 어, 뭐 대체로 가장 일반적으로 어, 어, 컴, 컴퓨터에서 어, 사용되는 프로그램은 어, 포토샵, 포토샵이 상당히 대부분 많이 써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일러스트, 일러스트가 아, 부분적으로 쓰이고, 셋째는 글씨 외곽선을 딸 때 코렐 드로우라고 하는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할 필요는 없고, 일 차적으로 이 포토샵은 기본적으로 조금 하셔야 이 일을 기본적으로 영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고 한데 그것을 컴퓨터까지 해야 되느냐 하는 이런 문제가 따르는데, 이 컴퓨터라는 것은 일단 쓴 글씨를 크게 크게 축소나 확대가 가능하고 색깔의 변화도 이렇게 하고 위치의 변화 이렇게 할 때 컴퓨터를 모르고 옛날처럼 할 때 글씨를 막 이렇게 손으로 확대하고 축소하고 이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불합리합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 컴퓨터의 이용이 굉장히 사실 필수적으로 되어 있고, 기계를 작동하는 것도 결과적으로 컴퓨터에 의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컴퓨터는 굉장히 이 디자인 캘리그라피에 있어서 핵심적으로 중요한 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 말하자면 디자인 캘리그라피의 요건은 무엇인가? 아, 서예가 핵심입니다만은 아, 어떤 기술적인 도, 어, 도구 사, 사용하는 면에서 기술적인 면과 그리고 그 글씨가 적용되는 대상인 상품에 대한 어, 특, 특징적인 요소를 같이 이해를 해야 되고, 어, 이러한 일들을 어, 원활하게 해나가기 위해서는 컴퓨터에 대한 관심이 이해가 어느 정도 어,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사실 서예가는 글씨만 어, 쓰고 직접 관여를 하면 더 좋겠지요. 어, 이런 석재를 직접 기계를 들고 새긴다든가, 아, 비석에 대한 어, 그 표현 재료에 대해서 아, 구체적인 어, 음, 여러 가지 요소를 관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 하기에는 너무 그러니까 우선에 조금 조금씩 어, 한 가지씩이라도 조금씩 가지, 관심을 가지고 어, 이러이러한데 직접 관여를 어, 직접적인 관여는 못하더라도 간접적인 관여를 하면서 그 어, 대상의 글씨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표현되는지를 알아, 알아야 아, 최종적인 예술적인 음, 최종 어, 상품이 나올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와, 저거 너무 어렵다, 복잡다, 나 컴퓨터 전혀 모르는데 어, 어렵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어, 참고로 어, 말씀, 어, 이해를 하시고, 에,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예, 서예를 하는 좀 젊은 계층에 있어서 어, 이러한 점을 이해를 하면서 조금을 관심을 가지고 해나갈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앞으로 하나의 실, 각 분야의 실예를 들어서 아, 설명을 드리면 조금씩 이해가 갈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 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닙니다. 제가 한 사실 한 사, 삼, 사십 년 이상 이 영역을 제 나름대로 어, 이렇게 종사를 해왔기 때문에 에, 그 경험에 의해서 어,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 요 이론적인 이야기가 끝나면은 어, 제가 구체적으로 수행했던 어, 디자인 캘리그라피에 대한 사항을 각 어, 종류별로 그때그때 한번 세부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면 조금 더 어, 이해를 하실 것으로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어, 디자인 캘리그라피를 하는 데는 굉장히 <clears throat> 복합적이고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많습니다만은 어, 요런 정도 해서 어, 최종적으로 음, 글씨를 쓰면서 어, 서예의 전통적인 서예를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러한 요소들을 조금 더 어, 확대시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컴퓨터에 대한 관심을 한번 가지는 것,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